3월 12일 사순절 제21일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마가복음 5장 25절에서 34절 말씀. 12해를 혈루증으로 앓아온 한 여자가 있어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가진 것도 다 허비하였으되 아무 효염이 없고 도리어 더 중하여졌던 차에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일러라. 이에 그의 혈루 근원이 곧 마름에 병이 나은 줄을 몸에 깨달으니라. 예수께서 그 능력이 자기에게서 나간 줄을 곧 스스로 아시고 무리 가운데서 돌이켜 말씀하시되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하시니 제자들이 여짜오되 무리가 에워싸 미는 것을 보시며 누가 내게 손을 대었느냐 물으시나이까 하되 예수께서 이 일 행한 여자를 보려고 둘러보시니 여자가 자기에게 이루어진 일을 알고 두려워하여 떨며 와서 그 앞에 엎드려 모든 사실을 여쭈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아멘. 어느 날 내 몸에서 피가 흐르기 시작했습니다. 나는 놀랐고 나를 사랑하는 가족들도 놀랐습니다. 나는 치료받기 위해 많은 의사를 만났습니다. 조금 상태가 호전되는 듯한 적도 있었지만 결국 다시 하혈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12해 동안 하루도 평안한 적이 없었습니다. 저도 가족들도 모두 지쳤습니다. 나로 인해 고생하는 가족들을 더 이상 볼 수도 없었습니다. 더 이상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내 인생에 남은 것은 절망과 포기밖에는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 절망의 끝이 은혜의 시작이 되었습니다. 12해의 기나긴 시간을 지나는 어두운 터널 끝에서 작은 빛이 보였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분에 대한 소문을 들었을 때 믿음의 씨앗이 내 마음에 떨어졌습니다. 그 믿음은 나에게 소망을 주었습니다. 결국 나는 예수님을 찾았고 예수님을 찾아간 나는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에 필사적으로 섞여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좀 더 가까이 비집고 다가갔습니다. 믿음이 나를 끌고 갔습니다. 나는 가까스로 손을 뻗어 그분의 옷깃을 스치듯 만졌습니다. 그런데 이게 어찌된 일인지 나의 몸이 가벼워졌습니다. 나의 몸에 생기가 돌았습니다. 순간 나는 내가 치료된 것을 알았습니다. 그때 주님이 무리를 멈추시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저는 두려웠습니다. 훔치다 들킨 어린 손처럼 떨렸습니다. 저는 두려워 주님 앞에 엎드렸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이제 평안히 가라. 우리 주님은 항상 믿는 자에게 열린 문입니다. 그래서 믿음을 가지고 구하는 자에게 주시고 찾는 자에게 찾게 하시고 두드리는 자에게 열어주십니다. 주님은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는 당신에게 상 주시는 분이십니다. 십자가의 은혜에 대한 믿음이 있습니까? 그 믿음을 가지고 소망을 가졌습니까? 그 믿음을 가지고 주님의 옷자락에 손을 대고 있습니까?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그리고 사순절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의 기도. 주님, 부족한 믿음을 채우시고 이 시대를 살아갈 때 믿음을 붙잡고 승리하는 성도가 되게 하옵소서. 아멘.